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도성 이론 중 하나인 써지오바니의 학교장 지도성 이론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학교장 지도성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 조직, 학교 조직 내에서 이 학교 조직을 이끌어 나가는 교장 선생님, 그 교장이 발휘해야 할 리더십의 어떤 유형은 무엇이 있을까 전체적으로 살펴본 게 바로 학교장 지도성 이론입니다. 앞에서 바, 봤었던 우리 지도성 이론이 다 융합되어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학교 조직이라고 하는 특수한 이 조직 내에서 존재하는 어떤 특별한 지도성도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매우 높겠죠. 어, 앞에서 우리가 교육 행정을 배우면서 어떤 부분은 행정, 그러니까 교육 행정 말고 다른 행정 분야에도 걸쳐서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 어떤 부분은 교육 행정이라고 하는 것에 뚜, 뚜렷이 국한될 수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이 파트도 마찬가지로 이 파트는 지도성 이론, 앞에서 했던 지도성 이론 중에서 여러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으면서도 학교 조직에서 학교장이 발휘할 수 있는 지도성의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교육 행정의 뚜렷한 속성을 보이는 거죠. 따라서 임용 그 교육학 시험에도 충분히 출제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교육이라고 하는 속성이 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써지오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교 조직을 운영할 때 학교장이 보일 수 있는 지도성의 유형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보시면 그래서 일반 조직, 학교 조직 이외에도 일반적인 조직에서 나타날 수 있는 지도성 유형은 이, 이 두 가지, 두 가지로 볼 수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학교의 지도, 학교 조직이라고 하는 그 조직이라고 하는 특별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지도성으로는 세 가지를 듭니다. 이것도 물어볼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임용교육학에서 써지오바니의 학교장 지도성 이론에 따라서, 혹은 문화적 지도성이라고도 합니다. 써지오바니의 문화적 지도성 이론에 따라서 학교의 조직에서만 나타나는 지도성의 유형 뭐 두 가지를 개념과 그 정의에 대해서 서술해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써지오바니는 다섯 가지의 지도성 유형을 주장하지만 기술적 지도성, 인간적 지도성은 학교 조직 외에 어느 조직에서도 나타나는 공통적인 속성으로 볼 수 있다. 단 학교라는 조직의 특수적 상황에서만 나타나는 지도성은 교육적 지도성, 상징적 지도성, 문화적 지도, 지도성으로 이 세 가지 유형이 있다. 이렇게 나누어서 일단 구분을 했죠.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요. 써지오바니 학교장 지도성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또 어떻게 나누기도 수도 있냐면 학교 지도자가 갖추어야 될 지도성의 유형으로 유능한 지도성은 이까지로 봅니다. 즉 교육적 지도성과 인간적 지도성과 기술적 지도성, 이거를 갖추고 있는 학교장은 유능한 학교의 지도자라고 본다면, 우수하다고 판단되는 지도자는 어디까지 가, 어떠한 지도성까지 갖추고 있어야 하냐면 문화적 지도성과 상징적 지도성을 갖추고 있어야지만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은 훌- 우수한 지도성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써지오바니의 학교장 지도성 이론에 따라서 우수한, 뛰어난 학교의 지도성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두 가지가 뭐냐고 하냐면 이 상징적 지도성과 문화적 지도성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학교장이 어느 정도 수준의 지도성을 갖췄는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지만 예를 들면 기술적 지도성의 수준까지만 갖춘 지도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교장 선생님. 아니면 교장 선생님이 이, 이러한 지도성 하나도 갖추지 않는 교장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떤 집단에서 보면. 근데 그런 분들이 교장 선생님이 만약에 됐다면 그 조직 구성원들이 매우 힘들어하겠죠. 뭔가 리더십이 부족하니까. 기술, 이거 기술적 리더십, 인간적, 교육적, 상징적, 문화적은 제가 하나하나 뒤가 뒷페이지 가서 여기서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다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쉽게 한번 우리가 살펴보자면 이제 뭐 기술적 지도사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거예요. 업무를 잘 하시는 분이 교장 선생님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 다양한 학교에서 업무를 담당해 보신 거예요. 학교 폭력도 담당해 보시고 뭐 교육 연구도 해보시고 교무 기획도 해보, 해보시고 그러니까 다양한 업무를 많이 하셔서 학교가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어떤 상황을 제대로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 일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과업 행위를 적절하게 지도, 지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사무적 기술에 능통한 사람을 기술적 지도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자, 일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은 기술적 지도성을 발휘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분들도 어느 정도 지도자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일을 효, 효율적으로 할 거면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교장 선생님이 어, 예를 들면 어떤 이 집단에서 일을 많이 업무를 많이 안 해보시고 못 올라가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는지가 뭔가 일이 진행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은 기술적 지도성도 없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다음 인간적 지도성은 뭐냐면 일단 기술적 지도성을 갖춘 다음에 인간적 지도성을 갖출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인간적 지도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람의 어떤 마음을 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성원들이 뭘 좋아하고 뭘 힘들어하는지, 구성원들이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동기를 촉진하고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 학교에서 부장 선생님이 뭔가 친근하면서도 인간적인 미가, 인간미가 느껴지고 힘들어하는 거 마음속으로 위로해주고 그러면서 한 번 더 일을 뭔가 더 할 수 있도록 뭔가 배려해주고 촉진 이러신 분들. 그러니까 뭐 모르고 너무 힘들어서 아침에 지각을 했다. 그런데 교장 선생님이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교원이 어떻게 지각을 할 수가 있냐, 이렇게 백 번 지각 안 했는데 한 번 지각해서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어, 너무 힘드실 텐데 뭐 이렇게 따뜻한 위로를 해주면서 괜찮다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좀 그래서 너무 히-, 이렇게 체력 관리 잘 하시고 더 열심히 아이들 지도해달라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을 잘 알고 사교적인 상태에서 동기를 유발해 나, 그 구성의 동기를 유발해가는 이런 지도자분들이 인간적 지도, 지도성을 갖추신 교장 선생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안, 그 부분을 잘 모르시는 지도자분들은 자꾸 통제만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자기 생각만 사고를 주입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인간이 그 싫어하는데 그걸 모르시는 거죠. 그런 분들은 인간적 지도성조차도 없으신 분들이에요. 최악의 지도자라고 볼 수 있죠. 아무것도 없는 지도자분들. 그 다음 교육적 지도성은 뭐냐면 그거예요. 교수학습 능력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계신 그 지도자를 교육적 지도자라고 해요. 그래서 그 업무적 능력 말고 어, 어떠한 부분이 교수학습에 적절하고 학생들의 동기를 잘 유발시킬 수 있고, 그리고 어떠한 부분이 어, 이제 이 교수 이 방법에서 효과적이고 혹은 효율적이고 또 교사들이 아이들의 학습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들을 잘 아시는 분을 교육적 지도자라 그러는 거죠. 이게 이천십오 이 개정교육과정에 따라서 뭔가 과정 중심 평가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학생 중심 수업이 활달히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교사들에게 적절하게 지도해 줄 수 있는 사람, 지도해 줄 수 있는 교장 선생님, 이런 분들을 교육적 지도성을 갖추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이대가 많으신 분들, 우리 연공서열제로 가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모르시죠. 이렇게 학생 활동 중심을 위해서는 어떤 부분 해야 되나. 물론 더 연수를 많이 가시면 나이가 상관없이 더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뭔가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보수적인 성향으로 강하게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또 거부감을 가지신 분도 많죠. 따라서 수업 관련 부분에서도 조언을 못 해주면 교육적 지도성이 없다고 보는 거죠. 그다음 상징적 지도성은 뭐냐면 그겁니다. 저는 이 상징적 지도성을 매우 중요시 여기는데요. 이거는 다른 사람이 이제 강, 강연을 통해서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비전과 목표를 그 사람들에게 주입, 이게 전달해주고 그 구성원들로 하여금 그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동기를 부여해주는 이런 사람을 상징적 지도자라고 해요. 예를 들면 그 학교는 학교만의 추구하는 목적과 목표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학생들이 중심이 돼서 사회에 나가서 올바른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교사가 노력해야 되는데, 뭐 그 과정에서도 어떠어떠한 측면이 해야 될 이제 목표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건 몰라도 교사는 수업에 정말 충실해야 된다. 업무와 수업이 있다면 수업에 보다 충실해서 아이들의 그 이제 지적인 성장 혹은 정의적 성장을 이끌어내야 된다. 이런 목표와 비전이 있을 거고, 그 과정 안에서는 뭐 어떠한 방식으로 일어나갈지 그 학교만의 어떤 목표 이런 것들이 비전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비전을 그 구성원들에게 잘 주입해서 구성원들이 그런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어, 나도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해봐야지, 그러한 마음을 불러일으켜 낼 수 있는 지도자를 상징적 지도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우 고차원의 지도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학교 전체가 가지고 있는 지-, 어떤 지-, 목표와 비전을 구성원들이 가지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구성원들이 모두가 이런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사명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 만들어내는 거, 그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교사들이 어떤 사립학교라고 치면 교사들이 이 학교에 뭔가 몸담을 수 있, 있게끔 통제에 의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뭔가 내가 이 학교에서 진짜 일평생을 바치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노력해야겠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지도자, 그게 상징적 지도자고 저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적, 기술적 이런 부분만으로는 그 사람들을 우리 학교에 그 평생 몸담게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런 것을 목표와 비전을 같이 공유하고 갈 수 있는 거는 상징적 지도자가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 지도자라고 한 건 뭐냐면요. 이제 문화를 형성해 나가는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문화는 뭐냐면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적어왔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써지오바니의 학교장 지도성 이론 중에서 가장 고차원의 지도성이면서 이 볼 수 있는 요소 중에서 가장 심오한 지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문화적 지도성이란 뭐냐면 일단 문화라고 하는 거 알아야겠죠. 문화라고 하는 거는 구성원들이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가치관이나 신념이나 관습과 규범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통, 이러한 지식과 기술들을 포함한 종합적인 개념으로 조직 구성원과 조직체 전체 행동에 영향을 주는 기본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그 문화는 그 구성원들에게 영향을 주는 요소인데 통제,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게 행동이나 이런 것들에 스며들어 있, 있으면서도 통제도 하면서 바꿔나갈 수 있는 요소라 볼 수 있죠. 문화라고 하는 거는. 근데 그 문화는 가치관일 수도 있고 신념일 수도 있고 관습일 수도 있고 규범일 수도 있고 전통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문화적 지도성이란 뭐냐면 학교장이 이런 문화를, 학교만의 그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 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그 학교만 존재하는 관습, 규범, 전통, 지, 지식, 기술 이런 것들을 학교장, 학교장이 그 학교만의 문화를 만들어 나가서 구성원들이 이러한 문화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 좋은 문화여야 되겠죠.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 그 조직 구성원들에게 정체성을 형성해 줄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문화적 지도성 핵심입니다. 즉, 이러한 문화 속에서 우리는 지내고 있구나. 우리 학교는 우리 학교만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그걸 제공함으로써 학교 구성원들에게 정체감을 유발할 수 있도록 하는 지도성. 그것을 바로 문화적 지도자라고 하는 거죠. 즉, 학교만의 고유 전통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학교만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게 정말 어려운 지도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우수한 학교 지도자는 상징적, 제 말, 제가 설명드린 것만 딱 보면 알겠지만, 와, 진짜 상징적 지도성이랑 이 문화적 지도성을 갖춘 학교장 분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렇게 지내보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보였던 지도자들 분 중에서는 꼭 교장 선생님 아니더라도 이제 인간적 지도성까지는 갖춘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하지만 교육적 지도성까지 갖추면서 거기서 상징 문화까지 갖추시는 분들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로. 정말 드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마 우수한 학교자 지도성이라고 아마 규정하지 않았나 저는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술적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사무적 기술에서 능한 지도자를 의미한다.
그래서 시간 관리, 그 다음에 학교 조직, 계획 조직을 실행할 수 있는 지도자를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인간적 지도자는 인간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지도자로 대표적으로 사람의 사기를 높이고 사교적이고 동기를 촉진하는 거죠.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아마 많이 보실 거예요. 막, 아, 저 사람 참 인간, 인간미 있다. 저분 정말 참 인간적이다. 좋다. 뭔가 같이 따르고 싶다. 그렇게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면 인간적 지도자라고 볼 수 있죠. 교육적 지도자는 거기 더 나가서 학교 교육 방안까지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교육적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어, 임상장학, 학습 교육학습 프로그램 개발, 장학, 능력 이런 거를 통해서 교육 문제를 진단하고 평, 그 장학 평가 지원해 줄 수 있는 거. 아, 여러분들 예, 예를 들면 아, 이 부분에서 뭔가 부족하니까 이러한 교수학습 방법을 함께 써봅시다. 이렇게까지 해주는 게 교육적 지도자죠. 그 다음 상징적 지도성은 뭐냐면 학교의 중대사를 다른 사람에게 주의를 환기할 수 있는 능력. 즉 무슨 말이냐면 이제 비전과 목표를 주의를 환기시키고 사명감을 고취시킬 수 있는 거. 이걸 상징적 지도성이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문화적 지도자는 뭐냐면 학교 조직에서 전통적으로 강조해야 할 가치, 신념, 문화적 핵심을 분명히 하고 강화하여 조직에게 분명히 하고 강화하여 조직원에게 정체감을 형성해 주는 것, 즉 전통을 만들고 무용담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문화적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술적 지도자부터 인간, 교육, 그다음 상징, 문화적 지도까지 살펴봤고, 결국 학교 유능한 이 학교의 지도성을 갖추려면 이러한 지도자들은 이러한 지도성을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표를 암기하실 때는 이렇게 학교의 지도성과 일반 조직의 지도성, 그리고 우수한 학교 지도성, 유능한 학교 지도성 이렇게 나누어서 이 표를 그대로 암기하시면 여러분 머릿속에 오래 기억에 남고 어떠한 부분이 서지오바니의 이론이 나와도 여러분들은 아마 서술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교육학 시험에서 서지오바니 이름을 봤다, 뭔가 이 학자 이름 나왔다. 그럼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인간자원론. 그래서 인간자원 장악을 주장했거든요, 서지오바니가. 그래서 우리 앞에 했었는데 인간관계론하고 인간자원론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인간자원론 관점에서 서술한 것, 인간자원 장악, 이게 나올 수 있고, 두 번째로 학교장 지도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이것으로 서지오바니의 지도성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카리스마적 지도성과 이제 남은 게 분산적 지도성, 아, 아 분산적 지도성 했죠. 카리스마 지도성과 변혁적 지도성과 리더십 대용 상황 모형, 대용 상황 모형 이걸 하고 마치고 학교 조직 특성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